나마스테. 차박차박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출발해가지고 당일치기로 충주 앙성온천을 다녀오려고 합니다. 여기서 경강선을 타고 부발역으로 갔다가 부발역에서 케이티엑스 타고 앙성온천으로, 제가 이사 올 때만 해도 이 케이티엑스 이게 없었는데 갑자기 이게 생겨가지고 요번엔 이제 처음으로 한번 타보려고 하는데, 충주로 가서 비내길을 걷고 온천으로 가서 싹 힐링하고 오겠습니다. 아유, 어제 비가 그렇게 오더니 오늘 날씨가 좋네요. 좋아. 아유, 아주 상큼하게 주황색으로 입었고요. 출발해 보겠습니다. 엄마, 다녀오겠습니다. 에,
어, 잘 다녀오세요.
에, 다녀올게요.
네.
네.
다녀오세요.
아, 네.
충주 비내섬을 걷고
자, 집에서 십팔 분 걸려서 부발역으로 왔습니다. 이제 이 케이티엑스 이음을 타고 앙성온천으로 가야 되는데, 이 노선이 생긴 지 얼마 안 됐는데 판교에서 문경까지 갑니다.
오늘도 신나게 걷는다. 걷고 나서 온천을 하고
자, 앙성온천역 도착했습니다. 야, 여기 완전 시골이네. 부발역에서 이십삼 분 걸렸는데 판교역에서는 오십 분 정도 걸립니다. 일단 이제 여기서 비내길을 걸어야 되는데 여기에 이렇게 안내 표지판이 있습니다. 충주 능암 비내길. 자, 이렇게 뭐 일, 이, 삼 코스가 있는데 그냥 여기 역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이 비내길 안으로 들어가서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온천을 하고 다시 역으로 돌아오는 오늘의 코스. 아마도 세 시간 정도 걸릴 코스가 될 것 같고, 현재 시간 아홉 시 이십오 분. 편의점에서 간식 사고 가겠습니다. 에이티엠기 없습니다. 유부초밥 먹어야겠다. 음. 역시 원 플러스 원. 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앙성온천 광장이 일 점 사 킬로미터, 비내섬 십이 킬로미터. 이렇게 조용하게 시골길을 걷는 오늘의 코스. 아이 좋아라. 오랜만에 이렇게 국내 걷기 여행을 하러 나왔는데 아주 설레는 마음으로 가고 있습니다. <laughs> 기차역에서 이십 분 정도 걸어오니까 바로 이렇게 온천이 보입니다. 비내길 한 바퀴 쫙 돌고 여기 온천 좀 이따 와서 뜨끈하게 하려고 합니다. 아우, 생각만 해도 행복하네요. 여기 능암 탄산온천 바로 옆에 요렇게 길이 있습니다. 비내섬. 음흠, 삼 점 일 킬로미터네.
충주 비내섬을 걷고 앙성온천으로 가는 걷는 남자 차박차박 케이티엑스 타고 스위스
얘가 전망대라고 되어 있는데요. 근데 아무것도 안 보여.
오늘도 신나
여기 왜 초소가 있고, 어, 여기 뭐 전망대 같이 만들어 놓긴 했습니다. 여기가 속리산이네. 백구십칠 미터. 근데 <laughs> 전망이 아까 걸어오는 길이 훨씬 좋았습니다. 전망이 안 보여. 여기가 아무래도 사람이 많이 오는 길이 아니기 때문에 저렇게 전망대라고 해놨지만은 관리가 안 돼 있는, 조금 아쉽습니다. 아쉬워. 그래도 여기 걷는 숲길이 대체적으로 평탄하고 고즈넉한 게 거기 딱 좋아요. 딱 좋아. 어. 저쪽에 남한강 강줄기가 보이고 여기, 여기가 비내섬입니다. 비내마을 일 킬로미터 남았네요. 근데 이렇게 갈래길이 나왔거든요. 일단은 비내길 이쪽으로 가라고 나오는데 아무리 봐도 느낌이 여긴데, 멧돼지, 어, 멧돼지 설치구역인데, 아무래도 이쪽으로 가면은 비내섬하고 멀어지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비내길이 이쪽으로 되어 있는데, 아, 반대편으로 가야 됩니다. 반대편으로. 이렇게 가야지 비내섬으로 들어가는 길이 나옵니다. 역시 길 읽어주는 남자 차박차박 한 건 했다. 음. 자, 이제 산길 구간이 끝나고 마을이 보이고요. 이쪽으로 가면은 비내섬. 여기가 이정표에서 보던 비내마을이네요.
여기 보호수 아래에 쉼터가 있네요. 여기서 잠시 쉬고 가자. 우리 보호수님 링겔 맞고 있네요. 어, 닥터트리 해가지고 어, 이거 사람처럼 이렇게 링겔을 이렇게 넣네요. 오. 오늘 바람이 꽤 불고 있습니다. 살짝 땀이 났다가도 바람 때문에 아우 살짝 춥네. 음. 음. 여기 뭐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꽤 많어. 아, 여기 자전거 국토종주 인증센터가 있어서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많구나. 어쨌든 이제 비내섬으로 들어가는데 사랑의 불시착 촬영지네. 비내섬이 요렇게 돼 있습니다. 제가 요쪽이고 이렇게 해서 요렇게 걸어서 요쪽 다리로 나오는 어허. 소리의 섬, 비내섬. 어쨌든 현재 시간 열한 시 오 분 비내섬으로 진입. 여기 멸종위기 동물 수달, 수달도 있나 본데? 어, 수달씨, 수달씨 만나고 싶어요.
가끔은 날씨 탓에,
가끔은 내 핑계로 너와 나 길을 걷자. 저 길로 함께 가자.
야, 이쪽으로 오니까 여기 딱 앉아가지고, 야, 이렇게 바라보면서, 아, 여기 두 자리네. 하지만 오늘도 이 두 자리에 저는 혼자 앉았습니다.
자고 일어나야지 뭐.
어디 갔어?
너랑 나랑 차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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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박
여기가 사랑의 불시착 촬영지네요. 어, 아, 이, 이 장면, 이 장면 여기서 찍었구나. 야,
가는 길에 막히면 그냥 돌아가면 되지 뭐. 걷는 남자 길 읽어주는 남자 나를 믿고 함께 걷자. 집에 가면 뭐하니? 잠이나 자야지 뭐. 그러면 뭐하니? 자고 일어나야지 뭐. 너랑 나랑 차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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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박.
자, 현재 위치 여기입니다. 여기서 출발해서 이 산길 구간을 지나서 비내섬도 지나가지고 남한강 강변길을 따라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는 이쪽으로 앙성천을 따라서 쭉 여기까지 다시 돌아갑니다. 이 비내길을 크게 네 구간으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산길 구간, 비내섬 구간, 남한강 구간, 앙성천 구간, 이렇게 해서 네 구간으로 나눌 수 있는데, 이제 마지막 구간 앙성 온천 광장까지 삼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여기 무슨 전망대 같은 게 있네요. 어, 여기 만원경도 있고. 어. 자, 얼른 걸어서 온천으로 가보자. 따뜻하게 온천 싹 하고 맛있는 거 딱 먹으면은 이게 바로. 자, 현재 시간 열두 시 십오 분 앙성천 구간 비내길 걷고 있습니다. 뭔데? 아, 전설이네. 어, 전설이 조금 살짝 그을렸네. 자, 여기서 이제 전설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어, 여기가 뭐 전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앙성천, 앙성천, 어, 발음이 잘 안되네. 앙성천 방향으로 갑니다. 아직 제가 이빨을 어, 이거 다 저기 치료를 못했어요. 이제 내일, 내일 치과 갑니다. 요 한 몇 달간 발음이 안 좋았죠. 이것 때문에 드디어, 드디어 이빨이 생긴다. 곧 생긴다. 새로운 이빨을 향해서 계속 걸어가 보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열두 시 오십 분 앙성 온천 광장에 도착했습니다. 세 시간 반 걸렸네요. 아까 저기 온천에서 이렇게 산으로 쭉 올라가서 시작했는데 이쪽으로 왔습니다. 어, 여기가 광장이고 여기 산길로 와서 비내길 갔다가 어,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능암 탄산 온천 가보자. 어, 어. 어, 뭐 편의점도 있고 여기로 들어가면 되고, 이쪽에 음식점이 있는데 뭐 이런 걸 파는 것 같습니다. 좀 이따가 하고서는 여기서 밥 먹으면 되겠다.
만 칠천 원입니다. 어, 사우나랑 목욕까지 해가지고 일단은 일반 목욕탕하고 똑같이 생겼습니다. 목욕을 하고 사우나 하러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핀란드식 사우나인데 제가 또 핀란드 갔다 오지 않았습니까? 기대를 하면서 일단 목욕부터 깨끗하게 Let's go 가보자. 노천 사우나. 어, 뭐야, 나오자마자 강아지. 음. 여기 사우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있네. 아, 여기 불 켜놨네. 오, 어, 좋아. 아, 좋아, 좋아. 어, 어? 뭐 메뉴판도 있는데요? 오, 맥주도 파는데? 여기랑 목욕탕까지 해가지고 만 칠천 원인데 가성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목욕탕에는 탕이 다섯 개 있는데 뭐 그냥 일반 온탕, 열탕도 있고 탄산으로 한 뜨거운 탕도 있고 그 다음에 뭐 탄산으로 한 차가운 탕도 있습니다. 이 탄산 온천이라는 거는 제가 처음 와보는 것 같은데 뭐 오색 약수터나 뭐 저기 탄산 약수터 있잖아요. 그 냄새가 나면서 거기서 이제 딱, 어, 목욕을 하는 건데 좋더라고요. 네, 좋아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이제 남탕, 여탕 이제 딱 나와가지고 이렇게 같이 뭐 연인끼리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데이트 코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딱 비내길 딱 걷고서는 여기서 여기서 또 이거 맥주를 마실 수 있으니까 뭐 아이스크림도 팔고 핫도그도 팔고. 아, 역시 찜질방 오면 식혜인데 여기 딱 식혜를, 식혜를 파네. 편하게 전화 주문하세요 라고 써있는데 편하게 한번 해볼까요?
여보세요?
아, 예, 여보세요? 그 여기 지금 사우나인데 식혜 주문이 될까요?
네, 네. 네, 되는데 문자로 보내주시고요. 몇 호신지도 보내주세요.
아, 여기 호실이 있나? 아, 예, 예, 찾아볼게요.
네네.
네. 어, 십 분 정도 했더니 땀이 쫙 났습니다. 아, 식혜 먹고 한 번 더 들어가야지. 자, 식혜 배달이 금방 왔습니다. 오 분도 안 걸려서 왔어요. 좋아. 아, 좋다. 아우, 어우. 왜 이렇게 사우나나 찜질방 오면은 식혜가 땡기는지 모르겠어. 이건 뭐 한국인들만 아는 그런 거잖아요. 이거 핀란드에서 팔면 진짜 잘 될 텐데. 핀란드에서 식혜 사업? 아, 근데 이거 딱 하고 있으니까 핀란드 또 가고 싶다. 핀란드 진짜 좋았는데. 자, 십 분 더 사우나 하고 다시 목욕하러 가야겠다. 아.
아, 사우나 정말 잘했다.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오늘이 금요일인데 사람도 별로 없고 목욕탕에는 조금 사람이 꽤 있거든요. 근데 여기 나오니까 너무 조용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 단체로 오면은 여기에서 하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어쨌든 아, 탄산아, 형 갈게. 잘 있어. 다음에 또 올게. 자, 이제 밥 먹으러 왔습니다. 메뉴가 만 오천 원이네. 만 오천 원. 막걸리 한잔 할까요? 어, 막걸리. 충주 앙성 막걸리 처음 먹어보네요. 음. 던져. 자, 요렇게 나왔습니다. 된장찌개랑 제육이랑 생선. 어허, 좋아.
우리가 사는 동안에 어느 날 갑자기 충주에 와서 어느 날 갑자기 비내길을 걷다가 고즈넉한 비내섬 호젓한 남한강변 여름이 되기 전에 봄을 보내기 전에 길을 걷다가 마음이 풍족해지는 풍경을 걷다가 언젠가 우리가 기차를 타고 충주에 와서 신나게 걷고 앙성온천에서 탄산 목욕을 하고 핀란드식 사우나에서 땀을 흥건하게 흘리고 이 모든 건 따뜻하고 맛있는 밥에 막걸리를 던지기 위함. 차박차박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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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박차박 차박차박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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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박차박 차박차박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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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아, 노래가 아주 그냥 신명나게 나오네요. 오오오오오오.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된장찌개랑 제육이랑 생선구이가 아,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어, 자, 어쨌든 좀 천천히, 어, 온천도 하고 밥도 천천히 먹으려고 했는데 기차 시간이, 기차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기차 시간이 이십 분 남았는데 지도로 보니까 삼십 분 걸린다고 나오네요. 빨리 걸어가야 됩니다. 이거 기차 놓치면은 네 시간 뒤에 있습니다. 네 시간 뒤에. 아까 거기 말고도 여기 탄산온천이 또 있습니다. 에, 뭐 한 군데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여러 군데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탄산온천이라고 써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영업합니다라고 크게 써 있는데 여기는 사람이 별로 없네. 아무래도 아까 거기가 제일 인기가 많고 시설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도 많고. 야, 여기는 옹심이 미역국인데 맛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아까 아침에 갔던 세븐일레븐, 아까 아침에는 이쪽으로 갔는데 올 때는 이쪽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역은 이쪽입니다. 자, 현재 시간 세 시 십 분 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기차 이 분 남았습니다. 화장실 들렸다가 바로 탑승해야 될 것 같아요. 어야, 오, 일 분 남았다. 일 분. 오, <laughs> 일 분. 어, 왔다. 일 분 남겨두고 왔습니다.
승강장 안전문이 열립니다.
아, 부발역 도착. 자, 현재 시간 네 시 다시 집에 도착했습니다. 집에서 출발해서 집까지 오는데 딱 여덟 시간 걸렸습니다. 잘 걷고 잘 씻고 잘 먹고 왔습니다. 자, 집에 돌아왔고요. 이렇게 온천을 갔다 왔는데 어우, 피부가 좋아진 것 같아요. 어, 확연히 달라요. 오늘 아침에 딱 이게 했을 때보다 달라 달라. 뭔가 이게 아우 좋아졌어. 어. 뷰티 유튜버로서 아주 만족스러운 온천이었습니다. 어, 진짜 왜 피부가 왜 이렇게 좋아졌지? 탄산 온천이 피부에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충주 안성 어쨌든 이렇게 충주 안성 온천 아, 아유 어쨌든 이렇게 충주 앙성 온천에 다녀왔는데 비내길 옛날부터 가보고 싶었던 길이거든요. 팔 년 전부터 알았던 곳인데 요번에 걸으니까 생각보다 좋았다. 일단 산길 살짝 올라갔다가 비내섬 갔다가 남한강 그 길 갔다가 안성천 걷고 딱 이렇게 온천하고 밥 맛있게 먹고 막걸리 확 던지고 집에 집이 좀 가깝고 하니까 너무 좋았다. 어. 이 네이버 지도에 들어가면은 비내길 이 코스라고 검색을 하면은 그 코스가 그 코스가 파란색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 길을 바탕으로 걸으면 되고, 비내길 일 코스로 검색을 하면은 산길하고 비내섬을 안 가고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한 바퀴 그냥 도는 그런 코스가 되고, 이 코스로 검색을 해야지 어 제가 오늘 걸은 그 길이 됩니다. 저는 세 시간 반 걸렸는데 한 네 시간 반에서 다섯 시간 여유롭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당일치기로 갔다 왔는데 여유롭지 못했습니다. 이 판교에서 문경 가는 이 케이티엑스 노선이 하루에 네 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첫 차를 타고 세 번째 차를 타고 왔는데, 첫 차를 타고 막차를 타고 오는 여유로운 코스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사우나랑 온천도 아, 여유롭게 못했고 밥도 그냥 너무 급하게 먹었어요. 그리고 이게 집에서 가깝다 보니까 엄마랑도 한번 가보고 싶고, 어, 저는 이제 온천을 한번 계속 몇 번 즐기러 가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이거 이빨, 이빨 치료 내일, 내일 드디어 하고요. 다음 영상부터는 제대로 된 발음으로, 제대로 된 이빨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함께 걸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아, 상쾌하다. 나 충주 갔다 왔어. 근데 있잖아, 거기서 앙성온천이라는 데를 갔거든. 아, 진짜 좋아. 피부가 이거 봐. 매끈매끈하고 나 얼굴에 기미도 많이 없어졌어. 앙성온천 진짜 좋아. 거기 한번 가봐. 어우, 진짜 앙성온천 나 또 갈 거야. 아, 가거야. 아, 기분 좋아. 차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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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박. 앙성온천 진짜 좋아. 거기 한번 가봐. 어우, 진짜 앙성온천 나 또 갈 거야. 아, 가거야.